풀무치는 갈색 얼룩무늬의 앞날개를 가지고 있으며 메뚜기에 비해 날개가 길고 뒷다리가 작아서 멀리 날 수 있는 곤충입니다. 그런 풀무치가 제 손에 쉽게 잡힌 것은 영상에서 보듯이 날개가 많이 훼손되었기 때문 같아요. 한번 날면 5m, 10m 이상 나는데 겨우 1m 정도 날아 도망치다가 제 손에 잡힌 거지요. 풀무치는 몸 길이가 수컷이 45mm, 암컷이 60에서 65mm 정도로 메뚜기 종류 중에서 몸집이 큰 종입니다. 몸 색깔은 녹색이나 갈색 바탕에 겉에 갈색 무늬가 있지요. 풀무치는 벼과 식물이나 억새류를 즐겨 먹기 때문에 벼, 옥수수, 콩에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풀무치는 우리나라에는 개체수가 그리 많지는 않아요. 풀무치는 콩중이와 비슷한데 조금 더 크고 앞가슴 등판이 높게 솟지 않아서 구별되지요. 풀무치는 풀 플러스 무지가 합쳐진 이름으로 풀 사이에 파묻혀 있다는 뜻입니다.